GV80의 외관은 역동적인 우아함이라는 콘셉트를 기반으로 디자인됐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플래그십 모델답게 차체의 웅장함이 극대화됐고 전면 그릴에는 다이아몬드 형상을 딴 G 매트릭스 패턴을 적용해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엠블럼에 있는 crest 부분은 그릴로 승화를 했고요. 날개에 있는 두 개의 라인은 램프로 승화를 해서 네 개의 램프와 crest가 중심에 있으면서 아주 강하고 그리고 개성 있고 특별한 제네시스만의 얼굴을 저희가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한국적인 요소가 적용된 실내 디자인도 GV80만의 특징입니다. 한옥에 사용되는 기와 형상이 적용된 내부에는 동양적인 미를 살린 우아함이 강조됐습니다.
Easily control, yeah. So interior is all
한국 여백의 미를 극대화시킨 디자인은 절제 속의 아름다움을 표현합니다.
이런 여백의 미를 강조함으로써 모든 기능과 function이 있대 필요할 때만 나타나고 필요하지 않으면은 안 보이는 그런 어떤 부분들을 강조를 많이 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가 굉장히 깨끗하고 vent도 다 숨겨져 있고요. Vent가 숨겨져 있고 갭으로 되어 있으니까 IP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 보일 수가 있고요.
GV80는 후륜 구동에 기반을 둔 M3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공차 중량을 경량화시키는 동시 차체 강성을 높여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300마력의 여유 있는 힘을 낼 수 있는 4기통 2.5리터 엔진, 375마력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6기통 3.5리터 twin turbo 엔진은 덩치가 큰 SUV 모델에서 느끼기 어려운 스포티한 주행성을 제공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그 코너링이나 그 가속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덩치가 좀 굉장히 큰 편인데 뭐 무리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모든 바퀴에 자동으로 적절한 동력을 분배하는 ELSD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동력이 효과적으로 분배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강력한 엔진과 우수한 구동 시스템을 기반으로 GV80는 운전자가 원하는 다양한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다이얼을 돌리면 이렇게 연비를 아낄 수 있는 에코 모드, 뭐 일상주행에서 무리가 없는 comfort가 있고 좀 달리고 싶다 이러면 스포츠 모드로 바꿀 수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이렇게 허리 쪽에 그 bucket seat라고 하죠. 그 의자를 좀 조여주면서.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문을 열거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NFC 스마트키 시스템은 운전자 정보와 연동됩니다.
손안에 들어오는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는 시대가 현실로 다가온 겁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에 걸맞은 렉시콘 하이엔드 오디오 시스템은 제네시스 브랜드만의 강점입니다.
GV80 has 21 speakers and over 1,000 watts of power, featuring technology like Quantum Logic surround sound, different modes with different surround sound settings, which is really unique because this is the same technology that we are featuring in the home today. So from 360 audio to being able to feel like you're front row in any different concert venue, that's what Lexicon does best.
GV80는 주행 중 실내에 유입되는 소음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Road Ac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을 세계 최초 탑재했습니다. 널찍한 화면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에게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합니다.
GV80에는 14.5인치 TFT LCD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화면을 보면 뭐 거의 뭐 집에서 보는 TV 화면보다 더 선명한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모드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뭐 이게 이제 움직일 때 보면 이렇게 jog dial 방식이에요. 이렇게 돌리면 모드가 바뀌고 누르면 그 옵션으로 들어가게 되는 굉장히 좀 편리한 방법을 주행 중에도 이렇게 다룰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제네시스 GV80 소비자들에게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품격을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Genesis to provide them not only a beautiful GV80 SUV flagship for us, but also that unique suite of complementary services that we also provide: 3-year complimentary maintenance, 3-year Connect, 3-year roadside assistance, service valet, sales valet. And when you look at the quality and dependability of our products rated at the top of JD Power, all embraced by incredible safety features, capability beyond any other car on the planet, we believe that GV80 in the SUV market will attract every consumer with every brand, and we're very optimistic by our future.
제네시스 GV80는 이달부터 전국에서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이미 G70 모델로 신뢰를 쌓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미국 소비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SUV 모델을 출시하며 앞으로 소비자들의 많은 선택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 자동차 판매 부문 5위에 올라선 현대자동차 그룹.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의 안착으로 한 단계 더 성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디자인 그리고 우수한 성능과 품격으로 무장한 제네시스 GV80가 한국차 브랜드의 미국 프리미엄 SUV 시장 진출에 초석을 다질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Those lines on your face tell.